네, 오늘 해석할 곡은 어, 베토벤 소나타 이십일 번 오피 오십삼 Waldstein 일 악장입니다.
네, 이렇게 일 악장이 끝났습니다. 네, 어, 굉장히 어, 어려운 곡이에요. 그렇죠? 첫 부분부터 시작해서 어, 많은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거든요. 그러면 맨 처음부터 한번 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C 메이저로 처음에 네, 이렇게 내음이 반복이 되죠. 어, 일단 외성이 잘 들려야 되고요. 그 안에 내성이 네, 감싸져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잘 그 내음이 어, 화음이 잘 되도록 어, 하는 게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템포도 어, 빠른 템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어, 테크닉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엔 소리를 잘 만들어내야 되는 게 큰 훈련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G로 바뀌죠. C로 시작을 해서 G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노래가. 근데 그 레가 여기 가서 해요. 음역이 이렇게 확 뜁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어, 노래는 그렇게 네 마디의 노래를 잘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B 플랫으로 가죠. 이것도 마찬가지. 왼손의 외성과 오른손의 외성을 만들어주고 내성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네, 이 네 음이 아주 고르게 어, 잘 어우러지게 네, 그렇게 소리를 만드는 게 여기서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를 잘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가 노래죠. 근데 그게 여기 가서 소-, 노래가 돼요. 그 다음엔요, 이제 G로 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어 해서 G로 가고 네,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네, 여기에 이 세 단이 참 어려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발트슈타인을 치면 이 세 단을 치는 거를 보면 아, 어, 어느 정도 치는구나, 어, 어느 정도 공부를 했구나, 이런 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똑같은 게 한 번 더 반복이 되는데 이제는 팔 분음표가 아니라 십육 분음표. 외성과 내성을 한꺼번에 쳤다면 이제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쳤다면 이제 여기로 올라왔어요. 음역대가. 중간 보이스로, 중간 보이스이기 때문에 더 발가벗은 느낌이에요. 어, 더 선명하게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중간 보이스, 어, 소리를 들으면서 이 십육 분음표를 잘, 어, 훈련을 해줘야 돼요. 그러다가 G로 가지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노래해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D 마이너로 가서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음역이 뛸 때 이 소리를 굉장히 잘 들어주세요. 아주 내가 어떤 소리를 원하는지를 잘, 음, 생각을 하셔서, 어, 소리를 만들어 줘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중음으로 되다 고음으로 뛰기 때문에요. 고음이 굉장히 사람의 귀에 선명하게 들리거든요. 어, 고음이네? 어, 다른 소리가 나오네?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는요, 요렇게 반음 올라가서 그 다음에 B로 바뀌려고요. 여기서 B 메이저가 돼서 여기서는요, 왼손. 그 다음, 그 다음엔요, 어, B야, E야, B야, E야, 아니야, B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요, 네, 이 소리를 너무 어, 가볍게 쳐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전체가 피아노고 또 이렇게 십육 분음표와 같이 움직이면서 오른손에 멜로디가 나오기 때문에요. 가볍게 쳐주지 않으면 굉장히 여기가 어, 둔탁해져요. 둔탁해지지 않게. 네, 그래서 소리는 선명하지만 가볍게 선명하게. 그렇게 해서 그래서 B로 꼬린을 하죠. 네, 그래서 쭉 이렇게 내려와서 왼손이 하면 오른손이 받고 하면 오른손이 받고 그 다음에는 라로 가고, 네, 이렇게 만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만나는 거를 잘 노래를 만들어주면 이제 어디로 가냐 하면 돌체 부분으로 가요. 제 어, 두 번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E major로 네. 네, 이런 라인의 노래를 어, 다 코드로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코드로 노래가 잘 되게. 잘못하면 이렇게 노래가 잘 안 되기가 쉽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 어려워요. 그리고 그거를 똑같이 약간 더 소리를 줄여서 그래서 어디로 가요? 다시 E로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 위로 올라가서 또 하는데 여기서 뭐가 들어가냐면, 그죠? 네, 이렇게 셋 잇단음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셋 잇단음표를 굉장히 네, 테크닉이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밑에서는 노래가 가고 있기 때문에 아까 했던 노래가, 그죠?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 셋 잇단음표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렵고요. 그 다음엔요. 네, 여기서 갑자기 삼 도의 연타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것도 어, 노래를 만들어 주는데 삼 도의 관계식을 어, 테크닉을 연습을 잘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아까랑 똑같이 내려가서 또 한 번, 그 다음, 그죠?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왼손은 네, 이렇게 syncopate가 나오고요. 오른손에서는요, E major를 하는데 네, 그렇게 하면 또 왼손이 그러면요, 같이 하다가 나중에는 그게 어떻게 되냐면 세리단음표에서 이제는 십육 분음표 네 개가 돼요. 그죠? 그러다가 이제는 아예 일로 가죠. 그래서 여기를 피크로 해서 여기서 도달을 하게 되죠. 네, 여기서는 포르티시모라는 악상이 나오고요. 왼손이 네, 요 리듬이 음, 예, 요 리듬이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그 리듬으로 소리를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 리듬의 소리를. 그러면 그 위에서 네, 요게 어, 노래가 쭉 어, 선명하게 소리가 나줘야 되고요. 그 다음엔요, E major, 이제 여기에 sforzando가 있어요. 그죠? 그러다가 왼손에 어, 너무 매력적으로 왼손에 멜로디가 올라가죠. 그래서 요 멜, 어, 요 코드에서 그 다음엔요, 요 코드로 변하고요. 그 다음에 요게 되고, 그 다음 요게 되고, 그 다음 해서 예, E 마이, E major로 바뀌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는 어, diminuendo, 그 다음에 pianissimo, 그 다음에 크레셴도. 네, 굉장히 아름답죠? 네, 화려하게 무슨 아주 그 어, 작은 바람에 불꽃이 흔들리는 게 점점 점점 바람이 부니까 이제 불꽃이 커지는 것처럼, 네, 그런 연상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요, 이제 했으면 네, 요렇게 왼손의 노래가 나오고요. 오른손은요, 네, 요러한 멜로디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한번 어, E major에서 어, 그 다음에 E minor, 어, B, 네, 그래서 일 도, 오 도, 일 도가 되거든요. 그 다음엔요, 밑에 내려와서 그걸 또 반복. 네, 여기도요. 네, 요거를 아주 그냥 어, 똘망똘망똘망 아주 작, 작은 소리지만 너무 곱게 그게 싹 흘러갈 수 있게. 그 다음에요, 다시 일 도, 오 도, 일 도, 또 한 번 일 도, 오 도, C major로 바뀌어요. 그쵸?
일 도, 오 도, 일 도 또 나오고 일 도, 오 도, D 마이너로 바뀌어요. 그래서 또 한 번 해서는 어디로 가냐면 F 메이저로. 네, 요렇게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요, 어, 이제 왼손에서는 했던 게 이제 그렇게 돼서 팔 분음표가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 네, 요러한 진행을 갖고 있어요. 그럼 오른손에서는요 했으면 네, 요런 멜로디인데요. 헉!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엔요, 이렇게 하면 될걸? 네, 이렇게 굉장히, 그러니까 음역을 같은 노래를 하고 있는데 음역을 확확 뛰고 있으니까 거기서 뭐, 뭐라 그럴까요? 어, 알토가 나왔다, 소프라노가 노래했다, 또 베이스가 노래했다, 다른 목소리가 막 바뀌면서 하나의 노래를 나눠서 노래를 하는 것처럼. 그렇지만 노래는 나뉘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게 여기서는 포인트예요. 그 포인트를 잘 잡으려면요, 아까 제가 왼손을 쳐드린 것처럼 네, 요 라인을 들어주시면 돼요. 또 요렇게 되고요. 다시 요게 되고요. 네, 요렇게 바뀌죠. 그래서 요 노래가 한번 나오고 두 번, 세 번, 꼬랑지만 그렇게 나왔던 게 이제는 아예 셋 있다는 표로 바, 바뀌죠. 해서 왼손이, 오른손이 이제 어, 이렇게 syncopate가 나와요. 그래서 어, 왼손은 셋 있다는 표로 변한 게 이제 계속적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가 네 마디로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C 메이저에서 이제 F 메이저로 바뀌어요. 그래서 요렇게 바뀌고요. 그렇게 해서 네 마디. 그 다음 B 플랫으로 가서 요렇게 네 마디. 그 다음에는요 E 플랫 마이너로 가요. 그래서 이거는 두 마디. 그 다음에는 F sharp 두 마디. 그 다음에는 B 마이너 그 다음에는 G major, 그 다음에는 C minor 두 마디, 그 다음에는 D flat major 한 마디. 이거는 diminish, 여기선 G major로 바뀌어서 아, 이렇게 아주 고운 또 목소리가 나와요. 포테 피아노. 이제는 처음으로 돌아가려는 이제 그 연결구가 돼요. 그래서 어, 여기도 굉장히 고와요. 왼손의 테크닉을, 네, 이게 연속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에 걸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 소리를 굉장히 잘 만들어서 고르긴 소리를 계속 연속적으로 소리를 내는 거. 그 위에다가 오른손은 어떻게 되냐면요. 어, 이제 요게 한 프레이즈죠. 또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이거를 반복해서 그 다음 하고 다시 처음으로 가게 됩니다. 네. 야, 굉장히 많은 것들이 지금 보여졌죠. 그러니까 어, 일단은 테크닉을 편안하게 만드시는 거, 그 다음에는 어떠한 소리를 만들어내야 음, 그, 그 부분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를 어, 내가 내 목소리로 만들 수 있는지, 이제 그게 이제 여기서는 과제가 돼요. 그래서 음, 다시 이제 음, 돌아갑니다. 앞으로. 그랬는데 여기서 요렇게 바뀌죠. 네. 그래서 네, 요러한 중간에 연결구를 통하고 여기서는요, 여기서는요 오른손만 연습하세요. 요거만 연습하세요. 그리고 귀로도 따로 듣는 거예요. 그럼 편해요. 이거를 이렇게 같이 들으려고 그러면 그, 그거보다 어, 분리해서 들으면 훨씬 더 치기가 수월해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조금 포인트가 될 거고요. 이제 진짜 여기서는 어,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처음으로. 그죠? 그래서 뭐 여기는 다 똑같으니까요. 네, 중간에 어, 조성이 바뀌어서 음, 네, 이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쭉 앞에서 한 얘기를 반복하고 이제 마지막에 가서 어, 조금씩 달라지죠. 이제 마지막.
네, 요, 어, 스타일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엔요. 네, 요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 어, theme하고 또 요, 요번에 요 theme하고 그거를 연습하셔서 이제 이 주, 두 번째 theme이 계속 반복이 되죠. 하면서 지금, 어, 계속적으로, 어, 보면 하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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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또 포르테로 쭉 내려왔다가 여기를 거쳐서 G 메이저가 돼서 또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C로 돌아와요. 그죠? 네, 그거를 또 위에서 한 번 더 노래해 주고요. 네, 그 다음에는 뭐 처음에 그 주제였던 그 주제가 한번 아주, 어, 피아니스모에서 포르티시모로 해서 화려하게 네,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네, 좀 도움이 되셨는지요? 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또 댓글이 저한테는 힘이 되거든요. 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달아주시고, 어, 또 다음에, 어, 또 원하시는 곡 있으면 또 그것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어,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